지다 이 말, 라보라는 말은 재난을 당하다 이런 뜻이에요. 불불리 전치사 리, 이 재난이 안 떠나요. 해가 지면. 불불리 전치사니까 해결을 하려고도 못해. 이렇게 방법을 가르쳐줘도 못해. 왜요? 재난이 안 떠나니까. 지다의 말은 재난이거든요. 지혜가 없어지면 재난이 와요. 빛이 없어지면 재난이 와요. 그래서 동사, 갈령, 부정사, 연계형이니까 갈령은 능동사역형인데 부정사니까 누구의 말도 안 듣는다는 거예요. 연계, 그 질 때는 연계니까 하나만 안 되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것들이 안 된다는 겁니다.